정부의 역대급 긴축 재정에도 충북도가 2년 연속 8조 원대 정부 예산을 확보하며 선방했습니다. 충청 내륙 고속화도로 조기 완공 등 대형 SOC 사업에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유소라 기자입니다.
충북에 배정된 내년도 정부 예산은 모두 8조 5,676억 원. 지난해보다 3.1% 증가한 사상 최대 규모입니다. 충북도는 657조 원에 그친 정부의 역대급 긴축재정 기조에도 9조 원 시대를 여는 기틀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2024년 국가 예산 증가율은 5.8%입니다. 무엇보다 정부의 건전 재정 기조로 정부의 예산 증가율이 2%대로 큰 폭 감소한 상황에서 거둔 성과로 그 의미는 더욱 크다고 하겠습니다.
충청내륙 고속화도로 조기 완공을 위한 1,400억을 비롯해 충북선 철도 고속화 사업과 천안 청주공항 복선전철 건설에 1,000억 가까이 배정되는 등 여러 SOC 사업 추진에 힘이 실렸습니다. 특히 국비 예산 확보 1순위로 꼽았던 충청내륙 고속화도로의 경우 기재부에 요청한 1,540억보다는 적지만 내년 조기 준공이 가능한 재원을 확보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는 분석입니다. 다만 국회 증액 필요사업 명단에도 주요 현안이 줄줄이 올랐습니다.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구축 사업은 부처에서 기재부로 넘긴 600억에서 깎여 420억만 반영됐습니다. 정부가 연구개발 예산을 올해보다 3조 넘게 줄이면서 R&D 예산이 쪼그라들었기 때문입니다. 국립소방병원 건립사업 역시 애초 요구액 대비 확보액은 반토막인 692억에 그쳤습니다. 숙원사업인 청주공항 주기장 확충과 국제여객터미널 신설 요구도 묵살돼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무엇보다 뭉칫돈이 들어가는 계속사업 대비 신규 사업 반영 비중이 크게 적은 점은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충북이 하는 얘기가 충북만의 논리로 하는 얘기가 아니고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논리다. 특히 정부 정책에 부합하는 논리다. 이거를 만들어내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요.
충북도는 국회를 상대로 2차 예산 경쟁을 치르기에 앞서 국회 예결위 소속인 엄태영 의원과 도종환 의원을 통해 사업별 반영 논리를 적극 건의한다는 계획입니다. 내년도 정부 본예산은 국회 심의와 조정을 거쳐 오는 12월 최종 확정됩니다. HCN 뉴스 유소라입니다.